준강간 불송치 결정 어떻게 가능했을까? 의뢰인 지씨는 SNS에서 처음 알게 된 피해자를 자신의 집에 초대하였고 지씨의 주거지에서 피해자와 함께 술을 마셨습니다. 둘은 가지고 있던 술을 모두 마시고 술을 더 사기 위해 편의점에 가서 추가로 술을 구매하고 지씨의 주거지로 돌아와 이어서 술을 마셨습니다. 둘은 술에 취해 지씨의 주거지 침대에 누워 함께 잠이 들었고 이후 잠에서 깬 피해자는 지씨의 주거지를 떠나 경찰서에 가서 지씨를 고소하였습니다. 지씨는 어떠한 신체 접촉도 하지 않았을 뿐더러 준강간 혐의로 고소당한 것이 억울하여 저희 법무법인 이해를 찾았습니다. 준강간죄에 대한 풍부한 경험을 가진 민경철 대표 변호사는 다음과 같은 대응을 통해 지씨를 도왔습니다. 피해자의 음부에서 지씨의 정액이나 DNA가 검출되지 아니하여 지씨와 피해자가 술에 취해 잠든 상황 및 잠을 깬 때와 그 직후의 상황, 피해자의 느낌이나 기억, 정액 및 DNA 감정 결과에 의하면 지씨가 피해자의 음부에 성기 삽입을 하였다고 인정할 증거는 없고 객관적인 상황도 동일하다는 점을 소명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경찰은 지씨에게 불송치 결정을 내렸고 지씨는 억울한 혐의를 벗을 수 있었습니다. 어려운 사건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엘. 언제든 연락주세요.